여러분 안녕, 뽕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일주일 사이에 또 어떤 이런 젊은 언니 오빠들이 이태원 클럽에 다녀와서 확진자가 느는 바람에 우리 얼굴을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만날 날이 조금 더 연기가 됐네요. 네, 아쉽지만 일주일 조금 더 힘내서 참아보면서 우리 친구들은 좋을라나? 네, 그럼 저는 우리 친구들 만날 날 엄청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조금만 더 기다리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만나보면서 네, 일주일 잘 버티고요. 다음 주에는 우리 꼭 얼굴 볼 수 있기를 기약해 봅시다. 우리 저번 시간에 HPLC를 이용한 보존료 5종 동시 분석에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비엔나, 버터, 가족 단무지 세 가지 샘플 시험하는 거 말씀드렸죠. 저번 시간에 우리 시액과 표준용액 조제까지 하고 끝났잖아요. 그래서 시액 10%, 1% 수산화나트륨, 10% 염산, 그 다음에 15% 주석산 용액 이동상까지 만들었고요. 표준용액 각각 100ppm짜리 만들고, 그 다음에 동시분석용 표준용액 20ppm, 60ppm, 100ppm까지 세 가지 만들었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하고 끝이 났죠? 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시험용액의 조제 그리고 기기 분석할 거고요. 결과 계산까지 해서 마무리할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 결과 계산은 4교시에 과제 있으니까 그때 꼭 과제해서 제출해 주시고요. 시험용액 조제도 HPLC는 상당히 간단한 편인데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서는 조금 다른 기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또 어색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이론 설명 그리고 시험 동영상 잘 봐주시고 실험실에 왔을 때 네, 어려움 없이 실험을 진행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시험용액 조제 첫 번째 단계는요, 무게를 달 거예요. 30g에서 100g 정도 다르라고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은 70g, 80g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이 샘플 무게 재는 거는 표준용액 검량선 농도하고 관련이 있죠. 네, 그래서 근데 그 보존료 같은 경우는 함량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아요. 넣었습니다, 안 넣었습니다 이렇게 표기만 되어 있고, 식품 재료 및 원료에 소르빈산 이런 식으로, 데히드로초산 이런 식으로 넣었다고 표시만 되어 있고요. 얼만큼 넣는지는 잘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표준용액 100ppm까지 해서 검량선을 그린다고 했을 때 한 60에서 80g 사이가 적당한 하더라고요. 선생님 여태까지 실험해봤던 경험치 상으로는 오늘 실험 결과 나오는 것도 확인해 보면 아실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검체는 보통 공전상에는 30에서 100g 정도 하라고 나와 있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60에서 80g 정도 잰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네, 두 번째로는 여기 이 샘플 무게 잰 곳에다가 얘 샘플 무게를 어디다 잴 거냐면요. 맨 마지막에 보시면 수증기 자동 증류기에 연결한다고 되어 있어요. 수증기 자동 증류기 수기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수기가 있는데 여기다가 샘플을 먼저 넣어줄 거예요. 1번 샘플 S라고 표시할게요. 두 번째로 여기다가 샘플 넣어줬으면 10% 수산화나트륨이나 10% 염산으로 중화를 시켜줄 건데 요 과정은 사실 굳이 생략하셔도 수증기 자동 증류 장치에서 충분히 보존료가 추출이 된다고 가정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우리는 어쨌든 시험 공전에 의거해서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산성 시약이면은 수산화나트륨 적정량을 넣어서 중화시켜줘야 되고요. 염기성 시료면, 검체면 염산으로 중화를 시켜줘야겠죠. 네, 이렇게 염산이나 수산화나트륨으로 중화를 시켜준 다음에 여기에 이제 15% 주석산 용액이나 용액하고 NaCl, 네, 염화나트륨 80g, 그리고 실리콘 수지를 넣어줍니다. 주석산 용액을 넣는 이유는 보존료가 잘 추출이 되라고, 추출을 잘 시켜주기 위해서 넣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염화나트륨 같은 경우는 얘를 수증기 자동 증류기에 연결해서 얘를 보글보글보글 끓일 거거든요. 보글보글 끓일 건데, 네, 온도가 낮으면 얘가 끓지 않겠죠. 그래서 낮은 온도에도 끓일 수 있게 염화나트륨을 넣어주는 거예요. 염화나트륨, 우리 겨울에 눈 왔을 때 염화칼륨 뿌려주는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걔네들이 어는 점을 낮춰줘서 눈이 빨리 녹게 하는 거죠. 염화나트륨도 마찬가지예요. 끓는 점 내림이라고 하거든요. 끓는 점을 내려줘서 이 안에 있는 검체와 시액들이 빨리 끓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염화나트륨 80g 정도 넣어주고요. 실리콘 수지 같은 경우는 얘가 보글보글 끓어서 역류하는 걸 방지하는 건데 우리 자동증류 장치에 다 역류 방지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얘는 이번 실험에서는 생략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검체, 그리고 중화한 시액, 주석산 용액, 염화나트륨까지 넣어주면 얘를 이제 자동 증류기에 연결하고요. 자동 증류액 받는 수기 끝을 1% 수산화나트륨 용액 20ml. 네, 여기 자동 증류 장치에 보면 이 수기 꽂는 곳이 있고요. 옆에 이렇게 비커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증류액이 여기서 보글보글 끓었던 액이 여기 안에 있는 냉각관을 만나가지고 이 보글보글 끓었던 기체들이 냉각관을 만나서 다시 액화돼서 여기 수증기 증류액이 받아지는 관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 끓었던 기체가 됐던 증류 우리 검체가 끓은 수증기가 냉각관을 만나서 다시 액화가 되면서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증류액을 여기서 받게 돼 있는데요. 이 증류액이 포집이 잘 되도록 1% 수산화나트륨 용액 20ml에 잠기게 해서 증류시킵니다. 요 안으로 증류액이 들어오는 거죠. 네. 요렇게 하는 이유는 얘가 액화가 돼서 액상으로 내려오기도 하지만 미처 여기 냉각관에서 액화되지 못한 기체들도 여기 빠져나오거든요. 그럼 그 기체들도 우리 탄산가스를 액체에 녹이는 것처럼 요 기체들에 포함되어 있는 보존료도 이 1% 수산화 나트륨 속에서 잘 녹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포집 용액으로 1% 수산화 나트륨 용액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수산화 나트륨 용액에 잠기도록 이 꼭 끝이 여기에 잠겨야 합니다. 잠기도록 해서 증류를 합니다. 증류는 우리 기계로는 보통 한 20분 정도 하면 50ml, 500ml 조금 안 되게 증류가 되고요. 20분 정도 증류하면 어느 정도 보존료 추출이 다 됐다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류액은 매분 분당 10ml의 속도로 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 장비는 요거보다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증류가 잘 돼요. 그래서 토탈 증류액을 500ml를 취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증류액이 500ml가 다 안 되는 경우에는 모자란 경우에는 3차 증류수를 섞어서 500ml로 mess up 하셔도 됩니다. 볼륨을 정용해 주셔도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기기 분석 과정은 우리 여태까지 카페인, 비타민 했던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먼저 장비 안정화 시켜줄 거고요. 장치 준비 먼저 시켜줄 거고요. 이동상 포함해서 장치들이 잘 가동이 되는지 이상은 없는지, 그 다음에 column이 잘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줄 거고요. 두 번째는 우리 분석 조건에 맞게 분석 조건 설정해 준 다음에 안정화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분석 리스트 작성해 줄 거고요. 마지막으로 분석 결과 계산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네, 기기 분석 조건 공전상에 나와 있는 거 확인 한번 할게요. 우리 여태까지는 등용매 조건, isocratic mode만 사용했기 때문에 처음으로 보죠. Gradient mode입니다. Gradient mode. 나머지 뭐 검출기, UV 검출기, column에 대한 내용은 말 안 해도 우리 친구들 잘 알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직접 실험실에 와서 입력해 보면 더더욱 확실하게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UV 검출기 217나노미터 파장에서 분석할 거고요. Column은 이번엔 C8, 여태까지 우리 C18 column만 사용했거든요. C8 column 사용할 거고요. 이동상은 우리 아까 만들었던 거 0.1% TBAOH 용액 사용할 거고요. 이동상 gradient 비율입니다. 0분에서 보통은 우리 기계로는 Bconc를 입력하게 되어 있거든요. Bconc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처음 시작할 때는 B 이동상 25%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동상 유량이 1분이니까 분당 유량으로 따지면 0.25 ml per 분일 거고요. 네, 퍼센트로 따지면 25%겠죠. 이대로 2.5분까지 유지시켜 줄 거고요. 7분까지는 이동상 B를 35%까지 올려줄 겁니다. 12분까지는 40%까지 올려줄 거고요. 15분까지는 30%까지 올려줄 겁니다. 이렇게 이동상 비율을 바꿔주는 이유는 여기 피크 보이시나요? 각 분당 나오는 피크들이, 보존료 성분의 피크들이 각각 다른데요. 요 분당 이동상 비율에 따라서 요 피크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또 피크가 높게 나올 수도 있고 낮게 나올 수도 있고, 네, 또 피크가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것들은 겹쳐 나올 수도 있고 떨어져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이랬을 때 최적의 분리도 그리고 최적의 감도를 나타내는 이동상 비율을 사용하는 거겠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지금 1분, 2분, 3분이라 치면 2분에서 3분 사이에는 첫 번째 데히드로초산, 요게 지금 이동상 25%대 잘 나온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3.5분, 4.6분, 5.1분 여기까지는 우리가 안식향산까지 보시면 네, 이동상 B 퍼센트가 점점 올라가야 나머지 요 4개의 성분들도 잘 나온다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그리고 지금 공전상에는 30%로 끝났는데요. 우리 method 입력하실 때는 꼭 처음 시작 25%로 끝날 수 있게 여기 뭐 17분 하시고 75, 25 요렇게 method를 짜주셔야 합니다. 우리 이따가 기기 분석 method 짜주실 때는 시작 비율과 끝나는 비율이 같이 끝날 수 있도록, 그래서 다음 시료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method를 짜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동상의 비율을 조절해 주는 거는 피크의 분리도 그리고 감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 피크가 잘 나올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이동상 비율 gradient 모드는 이렇게 되고요. 유량은 분당 1ml, 주입량은 10마이크로, 여태까지 했던 거랑 똑같죠? 네, 그렇게 해서 결과가 5개 분석했다 쳤을 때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따가 확인하실게요. 시험 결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기기 분석 처음에 장치 준비하실 때는 똑같아요. 이동상 장착하시고 장비 켜시고 이동상 바꾸고 나시면 purge 시켜준 다음에 PC 켜시면 됩니다. PC하고 우리 HPLC 장비하고 미리 연결시켜준 다음에 purge 하시려고 하면은 purge가 안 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항상 PC 켜시기 전에 장비만 켜두시고 purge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lumn, 우리 오늘 사용하는 게 C8 column입니다. Column 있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장치들이 준비가 다 되면 네, 분석 method 짜도록 하겠습니다. 유속은 아까 1.0이었고요. 분석 시간은 17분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분석 모드는 gradient 모드였어요. 기울기 모드였고요. 펌프 flow 같은 경우는 네, 요거 gradient 모드에서 분당 바꿔줘야겠죠. 펌프 최대 압력은 보통은 20메가파스칼입니다. 우리 syringe에서 버틸 수 있는 최대 압력이죠. Detector 파장은 217이었습니다. Column 오븐 온도는 나와 있지 않으면 보통은 40도씨로 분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석 조건 설정해 주신 다음에 네, column 장착하고 안정화 30분 들어가겠습니다. Baseline이 일정해질 때까지.
네, 안정화시키는 동안 batch 파일 짜주시면 좋겠죠. 우리 오늘 batch 파일 짜주실 때는 표준용액 3개 하고 샘플들 말고요. 또 표준용액 우리 5개 동시 분석용 표준용액 레벨 3개, 20ppm, 60ppm, 80ppm이었나요? 네. 이렇게 3개 하고 그 다음에 각각 단일로 만든 100ppm짜리 표준용액 있죠. 데하이드로초산 100ppm, 그 다음 소르빈산 100ppm, 뭐 메틸 파라옥시, 네, 요거 100ppm 이렇게 5개 더 추가해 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주입량은 10마이크로였습니다. method는 보존료 분석한 거 요거 갖다가 불러주시면 되고요. 데이터 file name, 그 다음에 sample name 우리가 알아보기 쉽게 꼭 저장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batch 파일까지 다 짜주셨으면 분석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데이터 파일 분석하시고 피크 나온 거 표준용액 먼저 적분 들어가죠. 네, 각각 표준용액하고 네, 시험용액 피크 적분하고 검량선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 오늘 같은 경우는 표준용액 또 5개 한꺼번에 찍은 거 있고요. 또 각각 단일로 찍은 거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꼭 그 데이터 comparison을 통해서 이렇게 피크가 5개 나왔을 때 이렇게 5개 나왔을 때 각각 그 보존료 성분들이 어느 피크에 나왔는지 요렇게 또 이렇게 단일로 찍은 샘플들이 이렇게 겹치는지 데이터 comparison을 통해서 요 정성 분석 확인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데이터 comparison에는 이렇게 각각 샘플들과 표준품들을 다 겹쳐볼 수 있는 거, 겹쳐봐서 비교할 수 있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네, 오늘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각각 그 다른 성분들이 피크가 이렇게 겹치는지 머무름 시간을 비교해서 어느 타임에 나오는 피크가 어느 성분의 보존료인지 겹쳐보기를 통해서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성 분석, 정성이죠. 이렇게 머무름 시간을 통해서 확인하는 게 정성 분석 1차로 해 주신 다음에 요 결과를 가지고 검량선을 그릴 겁니다.
요 각각의 피크가 뭔지 확인을 하고 요 각각의 피크에 대한 검량선을 모두 그리게 됩니다. 이해하시나요? 네, 그래서 이따가 결과 분석 PDF 파일을 띄워 드릴 건데 거기 보시면 각각 피크에 대한 검량선이 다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한번 잠깐 보여드릴까요? 요 슬라이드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자, 검량선 작성은 각각 표준용액에 대한 검량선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R-square 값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샘플 농도 계산은 작성한 검량선 식에 대입해서 샘플 면적을 대입하면 시험 용액의 보존료 농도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기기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하시죠? 요거를 통해서 샘플 농도, 시험 용액의 농도 확인하시고 희석 배수, 그 다음에 검체 채취량 체크하셔가지고 보존료 함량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표준용액 검량선 작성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단무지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자, calibration curve 해가지고 여기 name, 데히드로초산 한 거 나와 있고요. 그거에 대한 R-square 값, 그 다음에 1차 방정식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샘플 농도값이 이렇게 계산이 돼서 나오죠. 마이너스 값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자동 적분을 한 거기 때문에 무시하셔도 되시고요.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sorbic acid만 플러스로 나왔죠? 요 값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가족 단무지에는 sorbic acid만 사용한 걸로 확인이 되죠. 네. 자, 데히드로초산에 대한 검량선 나왔고요. 보시면 sorbic acid에 대한 검량선도 확인이 됩니다. 여기 1차 방정식 R-square 값 보이시나요? 네, 또 benzoic acid에 대한 검량선입니다. 전부 다 49이네요. 네, 메틸파라벤에 대한 검량선입니다. 여기는 조금 안 되네요. 0.998. 네, 다섯 번째로 에틸파라벤에 대한 검량선입니다. 1차 방정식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R-square 값 여기 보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동시 분석을 하게 되면 각각에 대한 검량선이 모두 그려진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한꺼번에 검량선 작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동시 분석이 가능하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론 설명 여기까지 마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시험 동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3교시 때 만나요.